현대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수단이 된 승강기. 실제 우리나라에서 운행중인 승강기도 약 50만 대에 달할 정도인데요. 그러나 승강기 사고의 위험성도 그만큼 증가하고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뭐 이렇게 옷이나 뭐 신발에 뭐 그런 게 낄까봐.
어린애들이 타면 좀 잘 손을 못 잡으니까 뒤로 넘어질 것 같아서.
승강기가 만약에 약간 흔들렸다든지 그러면 자꾸 뭐 부딪히니까 그런 게 조금 재질이 좀 걱정이 되죠. 예.
특히 어린이들은 어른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호기심에 가득 차 있는데요. 승강기를 움직이는 커다란 장난감으로 오인해 부주의한 행동을 취하기 쉽고요. 위험성에 대해서는 올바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승강기 사고는 한 번 발생하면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피해자 중 어린이가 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다 보니까 에스컬레이터가 보면 가만히 있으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기하고 재밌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뛰어 올라가고 뛰어 내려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 사고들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 엘리베이터 사고로 아찔한 경험을 했던 사례자를 찾아가 봤습니다.
거기 잡지 말고 엄마가 조심조심. 됐어, 들어가세요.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엘리베이터를 탄 아이들은 엄마의 주의에도 불구하고 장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에 손 대면 안 돼. 문에 손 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인.
아주 조그만 장난에도 엄마는 왜 민감하게 반응했던 걸까요?
바깥에 이제 음식점에 가려고 이제 탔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서 쭉 딸려 들어가서 손이 엘리베이터 끝에 문이 열리면서 같이 낀 거예요. 손 끝에 좀 심하게 이제 상처를 입었죠.
부주의로 인해 벌어진 사고로 손가락에 상처를 입었지만 아이들에겐 사고의 위험성보다 여전히 장난치며 노는 게 우선이었는데요. 실제로 최근 5년간 승강기 종류별 사고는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 사고가 주를 이루고 있었으며 특히 13세 미만 어린이 사고의 발생 원인이 이용자 과실이었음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승강기 사고로는 여러 가지 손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신체 일부가 틈 사이에 끼이면서 발생할 수 있는 타박이나 염좌 이외에도 심각하게는 탈골이나 골절 등의 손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날카로운 모서리나 찔리면서 발생하는 찰과상부터 이제 열상, 또 심한 경우에는 근육, 인대, 신경 손상을 동반한 심부 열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린이 승강기 사고 유형으로는 옆 사람과 부딪혀 손에 든 소지품을 떨어뜨리면서 주우러 가거나 혹은 주행 방향 반대로 진입해 발생하는 사고.
에스컬레이터 난간에 매달려 놀다가 떨어지거나 무리하게 장난치다가 뒤로 넘어지면서 발생하는 사고. 뛰어서 에스컬레이터에 타게 될 때 기계 틈새 사이에 옷이나 신발이 끼어서 발생하는 사고. 엘리베이터 출입문에 몸을 기대고 있다가 닫혔던 승강기 문이 열리면서 중심을 잃고 넘어져 발생하는 사고. 승강기 안에서 뛰면서 장난을 칠 경우 승강기 자체가 크게 흔들리면서 운행 중이던 엘리베이터가 멈추며 발생하는 사고. 정지된 엘리베이터에서 당황한 나머지 마구 버튼을 누르거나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문을 강제로 열고 나가려다 발생하는 사고 등. 승강기 사고는 자칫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곳곳에 내재된 위험 요소로 아이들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승강기. 그렇다면 승강기 사고 예방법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에스컬레이터건 엘리베이터건 기본적인 안전 수칙들이 엘리베이터 내부에도 있고 에스컬레이터도 탈 때 보면 안전 스티커들이 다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걸 관심 있게 보지 않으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다 읽어보시고 그런 것들을 준수하면 승강기에서 나는 사고들은 거의 예방이 가능합니다.
올바른 승강기 사용법으로는 엘리베이터 탑승 시 순서대로 내리는 사람을 기다린 후 타도록 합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 바로 타지 않고 내부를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고요. 운행되던 승강기에 갑작스러운 정전이나 고장이 발생했을 경우 침착하게 인터폰으로 구조 요청을 합니다.
여기 엘리베이터가 멈췄어요. 도와주세요.
도움을 요청한 후엔 가급적 낮은 자세를 취해서 구조를 안전하게 기다리도록 합니다. 아이와 함께 에스컬레이터 탑승 시에는 두 줄로 서서 가야 안전합니다. 또한 에스컬레이터를 타기 전에 소지품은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은 후 아이 손에 아무것도 없이 탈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에스컬레이터의 노란 안전선을 벗어나면 위험하다는 사실을 주지시키고 손잡이를 꼭 잡고 이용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평소 승강기 주변에 부착된 유의사항을 아이들에게 지도하고 인지시켜서 안전사고를 미연에 예방하려는 태도도 수반되어야 합니다.
그냥 애기들이 한 번 말해줘도 잘 모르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계속 탈 때마다 주의를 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은 사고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승강기 사고를 유발할 확률도 높은데요. 안전교육을 받아도 호기심이 발동하면 금세 잊어버리고 다시 위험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각별한 주의를 통해서 승강기 안전에 올바르게 대비하도록 해야겠습니다.